수육팩을 문화 개꿀.
가격 이상의 가치를 만드는 브랜드. 리얼 프라이스 모음 행사. 리얼 소녀.
밤이 장난감 세탁 중입니다. 금밤이 장난감 소동. 너무 더워서 수박주스를 마시면서 갑니다. 우와. 어, 난 이런 카페 좋아. 저쪽이야, 빨간 언니랑 간 거.
칠월 초.
그니까. 거의 한 달씩 늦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악플 많고 이래가지고 악플러라고 하네. 악플러는 해서
다 봤어. 어때? 그
왜 지붕이라 했어?
그냥 지붕이가 너 그 요즘 인... 아, 네 유튜브 아이디 지붕이잖아.
지봉.
붕이야.
봉이야.
비 오 엔 지던데?
아닌데. 누가 이케.
아, 나 진짜 소파 사고 너무 그 삶의 만족도가 와.
근데 약간 이케아.
야, 나는 얘 나댈 때부터 솔직히 이 안 갔다 했지?
아니.
우리는 누워야 되는 사람들이니까. 자기가 자식을 할 수 있어. 해야 되지.
일단 샐러드 왜?
아, 나 배고파. 아, 우리 친구들 광명 촌스러워가지고 오랜만에 와서. 아니면
아니, 저희 집 앞인데요?
뭘 집 앞인데요? 내가 집 앞.
우리 탄산.
아니, 내가 여기다 버리고.
그리고 이거는
어, 이거 맛있어?
응, 맛있어. 난 먹을만 하던데?
돈까스, 이건 닭다리, 이건 스프.
음.
이거는 콜라인가요? 혹시 펩시인가요? 코카콜라인가요?
펩.
펩.
아니, 근데 갓김치 내가 있어요. 달걀 문화 갓김치. 여기다 찍어놓으라고. 응, 여기? 어, 싸서. 음, 야, 다 떨어져, 음, 사실 모르겠어?
응, 응. 근데 당연히 유튜브에 얼굴 본 게 아니야? 응. 왜? 뭐, 뭐. 아, 궁금해. 아, 사실 당연히 모자이크 아니더라고.
아니, 언니, 나 그거 좀 알려줘. 좋은 모자이크. 아니, 모르겠어.
근데 여기 아는 맛이야, 그치? 맞아, 그래서 뭐.
해줘야 되니 내가?
난 세탁소 청소는 진짜 잘해.
아니 나는 왜 해도 티가 안 나. 나 억울해.
쑤셔 넣으니까.
그래 내가 어떻게 하...
<gasps> 음.
케이스가 예쁘지? 보자마자 이거다 이랬어?
아니 오빠가 강하게 이걸로 밀었어.
아니 이거 여기에 아니 내 건데?
오빠 거냐? 사이즈?
아 내 건데. 반지 케이스 뭐야?
아 이, 이게 그거네. 이게 오빠 거고 이게 주고 다른 브랜드 가니까 다 추가 비용 부르더라.
그니까. 진짜?
어.
사이즈 따라서 추가 비용이 있어?
음. 야, 나도 결혼 반지 진짜 오랜만에 보네.
몇 년 보증인?
음, 이게 찐이다.
이거 약간 육아용품 스트인데?
아 그래?
똑똑.
그거네.
쉐이크 쉐이크.
단백질, 프로틴 같은 거네.
아,
아, 뭐야. 근데 이게 초유로 만들었대.
초유가 뭔데? 아, 쿠킹크림.
연주 애기 나오면은 맨 처음.
응.
두 개 다 귀엽지?
응.
진짜 언니를 위한 건
근데 내가
응.
결혼 준비하는 언니를 위한.
근데 나도 많이 먹어봤잖아.
응. 응.
근데 일단 네? 그럼 우리 진짜 셋이 같이 살 수 있는데.
많이 매워?
떡볶이 맛있는데?
뭐야?
맛있지? 떡참 맛있지?
음, 뭐야?
이게 뭐라고? 떡, 떡 참.
떡참.
음.
떡볶이 참 잘하는 집.
뭐야 이거 뭐야?
후, 후참이랑 비슷한 거야.
은연, 은연적인 낸 거야?
유튜브 썸네일 같. 엄청 맛있겠다. 하루 종일. 어. 그 편지 그거. 어. 아 예쁘다. 우리 여기 앉을까? 아 이걸로. 응. 그래 약간 이런 거 있다. 응. 어때? 맛있 맛있. 어 여기 오면 여기 앉아야겠다. <laughs> 나 제이 다 됐지? 앉을 자리가 됐네.
너는 P 중에서 제일 J 같아.
어, 그치? 어, 그. 여기.
Anh ơi, bàn này thiếu kim nè anh ơi. Bàn này thiếu kim.
감사합니다. 아, 콩나물이랑 김치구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찍어줘.
이거지.
어.
티켓을 선택하시고 티켓을 선택하시고
양치.
짜조 하나 시킬까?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짜도 쿠폰 있어서 쿠폰 받아놨어.
그거 어떻게?
얘 파스타 진짜 맛. 보여줘. 커피 장인의 테이크아웃.
맛있다.
노란색 바구니에 뜰채 살림망 있어요.
네.
거기 뜰채에다가 요것만 넣고 물에 좀 녹이시고, 녹으면 이제 일, 이 분이면 녹아요.
아, 네.
하나는 또 그렇게 해주시고 일단 고르시면 제가 대차게 끼울 거고요.
잘 안 걸리게 조심해야 됩니다. 바늘을 제일 우선시 봐야 돼요. 아주 잘 걸리니까요.
음. 낮게 하고 한 명은 수심 높게 하자.
더 낮게 해줘.
그거 어떻게 조절해? 아까 그,
그 면사로 이걸로. 그러니까 수, 수심 아까 전에 그 부정.
그 랍스타의 시간. 뭐야, 왜 난 안 돼?
돌아서 밑으로 이렇게
아.
아,
네, 이거 좀 정읍 있는 것 같다? 정읍이.
네, 입으로 물었어요.
이분.
네, 먹는 애들이 있어가지고
아, 헐, 대박.
이거를 땡땡이다. 성질을 좀 됩니다.
얘? 어, 얘 죽은 것 같아. 빨리 물, 물 좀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기분 좋아? <laughs> 근데 오빠 랍스타 손질할 줄 알아?
일단 죽이, 죽여놓고 생각해야지. 입에다가. 어, 또 켜지네?
저녁 한 끼 해결했어. 오, 이거는 랍스타 냉파스타, 이건 버터구이. 참돔. 뭐 하는데?
여러분들 후원 십만 원으로 아이에게 한 달간 연애할 수 먹을 수 있습니다.
이어서 케이비에스 드라마 채널에서 연애의 편견이 방송됩니다. 너 부모님 할 줄 알아?
조금 발라주고 연마 작업을 먼저 해줄게요. 이렇게 하고 여기를 닦아줍니다. 다이소에서 구연산을 사왔습니다. 양은 그냥 두 번 정도만 넣어줄게요. 어차피 일 개월에 한 번씩 해야 되니까 이 정도만 넣어주고 얘를 이제 소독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